노래 들어볼게요.
네. 잔인한 여자라 나를 욕하지는 마. 잠시 너를 위해 이별을 택한 거야. 잊지는 마. 내 사랑아, 너는 내 안에 있어. 끝은 없는 거야. 마지막 순간까지 사랑해. 오, 아, 아, 지금 축농증이 있어서 좀 자주 자주 막혀요.
아, <laughs> 여기 나온다니까 반 친구들이 뭐라 그래요?
비밀로 했는데요.
왜요?
올해 수, 수련회 가서요. 그, 나와서 이 노래 불렀다가 목 안 풀린지도 모르고 했다가 망했어요. 학교에서 계속 잠적하면서 돌아다니고 있어요.
뭐 할 거예요, 나중에?
일단 대학을 붙어야죠. 일단. 안 그러면 일단 인간 취급을 못 받으니까 일단 붙어야죠.
네, 수고 많았어요.